<laughs> 야, 자기 <자키> 개고 개고수. 야 <laughs> 오! Weapons here. 오! 하. d 습니다 Yes, safe house right ahead, boys. We made it. 오! 아니, 안지가 안 들어왔잖아. 요뭐데 <laughs> <뭐하는데? 웃음> 포기 하자. 니팀 <laughs> <laughs> 네 버려 <laughs> 인성 문제 있어 <laughs> 뭐야? 올라타 라는데, 어디서 올라타? <laughs> 어, 어디서 올라타요? 저 밑에 배? 아! 잠깐만 잠깐만, 잠깐만. <웃음> 아니 아니 <웃음> 바로 뛰어내릴 생각하는 거봐이 사람들 <laughs> 몬스터 헌터를 너무 많이 하신 거 아니에요? 선생님들 휴.. 버리길 잘했네? 아 맞아 아까 혼자 다리 안 건너고 나는 그때 혼자 구해주러 갈라 했다 Darwin> 포기하자 우와 날라가는데? 자저가막 날라다니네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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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나 장전 중이야, 잠깐만. <laughs> 나, 나도 구해주고 싶었어. <laughs> 한 명은, 하지만 한 명은 못 오고 있다고요 탱크한테 당했어. 버려. 둘이라도 싸러 <laughs> 탱크 올라온다. 탱크 올라왔어. <laughs> 탱크 3킬. <laughs> 왜그 <laughs> 작키? <세크 3킬 웃음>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. <laughs> 궁금한 게 생겼어. 물에도 불이 붙나? 야, 물에도 불이 붙는다. 야, 물에도 불이 붙네. 오, 야, 야. 너무 <laughs> 웃다. 잠깐만, 나도 다 하고 있어. <웃음> 잠깐만. <웃음> <웃음> 뭐야, 살았어? 죽었어? <laughs> 뭐야 얘들 지그재그로 뛰는 거 행복한한테 좀잘 되어 있는 거 같은데? 여기 행복한이 지그재그로 뛰면 총 피할 수 있다했거든. 깜짝아. 아, 이 사람 들이 뭐 위치 성인 가？어, 아니 뭐병있 어요？선생님 들 그냥 좀 지나 가자. 지나가다니까 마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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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저저 위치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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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병! 저 쏘지마라! 야! 야 쏘지마라! <laughs> 아니 문 왜닫는데? <laughs> 들어가는거 같은데요? 들어갑시다 우리도

또 시작하는구만. 오? 아 맞고 있잖아. <laughs> 아, 누가 때려? 이놈들 도저히 못참게 하네 아니 저거 내가 잡기만 하면은 갑자기 내 뒤에 와가지고 나를 때린다니까 내가 아니 내가 잡기만 하면 뒤에 있어 <laughs> 이 놈들 일부러 숨어있다가 저거 저기에 앉으면 오는건가? 죽어라 크악 <laughs> 내가 먼저 죽을 것 같아. <laughs> 빨리 타. 이송 문제 있네 <laughs>